여기는 이제 쿰다 카페 또 그 휴게 공간인데요. 이렇게 오렌지 컬러와 비앙코 시트로 해서 분위기를 내주면서 전반적인 그 분위기를 여기도 따뜻하고 또 안락하게 쉴 수 있는 쿰다 스파랜드만의 카페 공간으로 저희가 디자인을 했습니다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쿰다 카페 바다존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게 또 뭐였냐면 바로 바입니다. 바. 이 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스테인레스 타일 같은 경우도 일반 타일을 안 쓰고 모양이 있는 모자이크 타일, 유럽형 타일을 활용함으로써 이 전체 분위기를 바로 이 바에서 저희가 포인트를 더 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